오늘 게임은 하프라이프 모드. 제목처럼 최소 이십 년 전에 나온 하프라이프 모드들이고요. 하프라이프 투가 이천사 년에 나왔는데 이천사 년 이전에 나온 모드들이라는 거죠. 첫 번째로 할 모드는 뭐냐? 게이트웨이입니다. 일 편 줄거리가 헉! 뭐야, 이게 악몽이야? 어? 구십구 년 모드 치고는 되게 조명이 좀 이상한 거 말고는
거기 멍하니 서 있지 말고 그 총을 들어서 쏘란 말이야.
아, <laughs> 알았어. 왜 그러시 성질이야.
저 조용히 해.
어, <laughs> 인성 뭐야 얘네들. 와씨, 플로피 디스크 이거 열 수 있는 거. 아, 플로피 디스크래. 그 씨디, 씨디롬, 씨디롬 이렇게 여는 거, 이런 거 좋아. 어? 어, 뭐야, 리볼버 <laughs> 때깔 뭐야. 이 그림판으로 은색 칠한 거 같은 이 리볼버는 모드가 되게 특이하네요. 뭔가 스킨 나름대로 어, 씌워놨어 스킨을. <laughs> 거스? 일하는 거 보여주려고?
아이고, 자네 뭘 하고 있는 거야?
어? <laughs> 이 새끼 땡땡이 피우는데? 개꼴 빠는데? 뭐 하는 거야? 월급 루팡. 뭘 쏘는 거지? 어? 너 <laughs> 방금 뭘로 죽인 거지? 주사? 주사기 없었는데? 직원? 어? 뭐야? 노란색 피를 흘리네? 이게 피에이치브이 슈트? 가슴팍에 뭐 무기가 달려있네?
돌아가는지 아무것도 모르. 공격 준비! 우리 편이다.
어, <laughs>
잘 정신이 있어? 공...
우와 씨, 바렛 구십구 년 바렛 오졌다. 나쁘진 않다. 구십구 년 모드 치고는. 너? 이것도 뭐야? 라텍스 가르강티야? 뭐지? 왜 이렇게 매끈매끈. 와씨, 와씨, 잠깐만. 쟤 무슨 총을 쏘는 거야? 뭐야, 얘는 또 왜 이렇게 돼 있어? 어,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뭐야? Get down your weapon? 너 생물이 아니라 로봇이었구나. 오케이, 컷. 뭐야 이것도. 어? 보레알리스는 아니고 뭐지? 야, 이거 완전 갓모드잖아. 어? 로켓도 이렇게 쏠 수 있고. 에, 보레알리스인 거는 그냥 에, 저 같은 하프라이프 중독자는 그냥 배만 보면 바로 보레알리스 입에 튀어나오죠. 심각한 보레알리스 중독입니다. 어? 여기 새끼 딱대. 야씨, 얘 진짜 갓모드인데? 아니, 이런 거 요즘 모드에서도 잘 못 보는 건데. 야, 구십구 년도에 장인정신. 야.
아이, 뭔 놈의 폭발 범위가 씨. 오케이, 우리 팀.
오늘도 그렇게 편할 것 같지만은 않을 것 같군. 나는 여기서 그냥 계속 기다리겠소. 가려면 당신이나 계속 가시오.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누나가 있다. 하지만 여기에는 기관총이 있다. 어이씨. 야, 여러 무기를 활용하게 해주는 이 갓모드 대체 뭐야? 이 게이트웨이. 구십구 년도에 이런 모드가 있었다니. 인생 손해봤다.
당신 오늘 운 좋군.
어, 여기 어디야? 야, 깨야 되는 건가 본데? 됐다. 빨리 이게 이거. 아! 일단 일 편 되게 구십구 년도 모드 치고는 되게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나쁘지 않았어. 자, 두 번째 모드는 게이트웨이 투. 오, 힌디맨, 힌드맨 엔터테인먼트. 오프닝 뭐야 이거. 와, 샌즈가 한가득.
당신은 인간이야. 그는 인간이 아니야. 그가 당신을 기다린다.
어, 죽음의 그림자.
당신을.
야, 쌈마이 한 게 아주 그냥 느낌이 있는데. 참고로 이거는, 이거는 이천일 년 모드입니다. 와, 어, 뭐야. 어, 뭐야. 에일리언이야? 갑자기? 갑자기 분위기 에일리언. 어, 아닌가?
안 돼!
아, 근데 도와줄게, 고든. 고든 맞지? 어, 뭐 헤어스타일이 좀 많이 다른 고든. 야, 근데 다른 과학자 헤어스타일에다가 고든 얼굴 붙이니까 좀 되게 어색하다. 머리 스타일을 그대로 <laughs> 갖다 붙여가지고 좀 이상하게 됐네. 어? 어, 뭐야, 무기였어 이거? 어? 하이브핸드 무슨 짓을 한 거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천일 년도 스킨 수준 미쳤다. 물론 그때도 좋은 작품이 많이 있긴 했는데 되게 의외인데요? 뭔가 개성 넘친다. 뭐야, 뭘 보여주려는 것이지?
저 소리? 저게 뭐지?
어? 진짜 에일리언. <laughs> 뭐지? 어? 이 자식들. 고, 고일리언. 고놈 플러스 에일리언. 오케이. 다시. 어? 너의 악몽이 왔다. 이번에도 보스전인가? 들어가자. 어? 총든 좀비? 야, 씨, 도대체 모드가 없는 게 없네. 아, 퍽! 아, 깜짝이야. 아, 진짜. 야, 아니, 엇박자 샷 뭔데?
아, 깜짝이야. 어? 어? 뭐지? 지맨 에일리언. 지맨하고 에일리언? 아, 잠깐만. 이거 저작권이야. 모탈 컴뱃 오에스티는 저작권이라고, 씨. 아, 개깜짝 놀랐네. 아, 씨, 미친 새끼 이거. 아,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끈 거야? 또 다른 게이트웨이로. 오, 는 님들 이거 제가 빨려 들어가 뜻 <laughs> 빨려 들어가는 것 같지만 직접 걸어가야 돼요 이거. 어, 수동이네 수동. 어, 뭐야? 어, 네일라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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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어! 뒤에 벽이 없었구나. 저 고나크 에일리언 고나크? 어? 뭐야, 데미지 별로 안 세네. 어, 십자가 뭐야 이거. 죽어라. 오. 알렉산더 뛰면 어, 뭐지? 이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신세계의 신이 되는 것인가? 악몽의 네일란스를 잡고 게이트웨이를 닫는 방법은 희생하는 것밖에 없었다. 아, 씨, 두저 죽었네. 아, 주인공 희생 엔딩이야? 클래식하네. 어, 옛날 모드 치고는 재밌었다. 한마디로 클래식이었네요. 자, 마지막으로 할 모드는 레드스타. <laughs> 하프라이프 기본 텍스처로 만든 <laughs> 순양함 퀄리티 오지네요.
Капитан, послали лейтенанта в рубку.
그 일단 이거 러시아산 모드인가? 오, 와, 씨. <laughs> 행성 <laughs> 행성 퀄리티 미쳤다. 아카다 행성. 어우, 옛날 냄새. 이 광산에서 테러리스트 때문에 추출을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잡아라, 뭐 그런 거겠죠. 이거 열 발짜리구나. 뭘 장전하는 거야? 대체 뭘 장전하시는 거죠? 탄창이 없어. <laughs> 탄창이 없어. 산소 장전. 어? 어? 오? 마인크래프트? 갑자기 뭐 하는 거다. 오케이. 곡괭이는 강력하다. 이거는? 어? 씨발, 이거 왜 이렇게 <laughs> 이거 곡괭이 데미지가 미쳤는데? 와, 우와. <laughs> 킹갓 곡괭이. 아, fuck you. 역시 옛날 모드야. 함정이 있단 말이야. 아, 이것도 함정인가? 아이씨, <laughs> 이것도 함정인가? 끼었어.
아, 요, 요거를 이 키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열어야 되는 거야? 이야씨. 이거는 경험 때문에 알았다, 이거는 진짜. 근데 왜 안 올라가지? 뭐야? 뭐지? 부셔야 되는 건가? 일단 뭔가를 부셔보죠? 와, 투명벽 부수고 들어가기? 뭐지? 아무튼 뭐가 있길래 부셨다. 어, 부수, 부수고 들어간다. 이것도 옛날 시기, 시기냐고요? 그냥 버그 같은데? <laughs> 어, 뭐야 이거? 벌레가 아니라 전선이구나. 이 벌레처럼 움직, 움직이네? 아무튼 현실적이네요. 네, 현실.
Я помогу тебе в этом.
잠깐, 얘 눈, 잠깐만, 왜 이렇게 초롱초롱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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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새끼. <laughs> 아니, 눈 왜 이렇게 초롱초롱하지? 아, 너무 초롱초롱한데요? 상상치도 못했네 이거는. 와.
물론 자네가 하고 있는 일이 뭔지 알고 있겠지?
<laughs> 아, 눈 이거 웃음벨이네 이거. 너무 초롱초롱하잖아. 씨.
그렇죠.
초롱아 가자.
С гипердвигателем мы сможем пролететь десятки световых лет за несколько минут.
러시아어도 하고 한국어도 하는 초롱이 대단하다.
Ха, глазом моргнуть.
능력 있는 남자 초롱이. 가자. 이게 맞겠지?
난 한 걸음도 더 못 가겠어. 내 머리와 당신, 나는 여기 있으면서 동료들을 기다리겠소.
아이,
앞장서세요. 나를 여기에 두고 가시오, 고든.
아, 아씨.
동료 과학자에게 고마움을 표하게 되어 기쁘네.
난 고든이 아니야. 초롱아, 빨리 오라고.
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아,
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아, <laughs> 빨리 가. 가라고. 빨리 가라고.
그렇죠. 자네는 내가 여기 있는 줄조차 모를. 난 한 걸음도 더 못 가겠어.
아니야, 넌 갈 수 있어.
네, 갑시다.
너는 갈 수 있어.
나는 여기 있으면서 동, 동료 과학자에게 고마움을 표하게 나를 여기에 두고 가시오, 고든.
아, 초롱아, 힘내. 힘내 이 새끼야. 넌 할 수 있어. 내가 밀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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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앞장서세요.
가자, 초롱아. 아우, 초롱시치. 아, 마참내. Yes. 꺼져 이제 초롱아. 난 간다. 어? 또 데리고 가야 돼? 아, 미안 초롱아. 다시, 다시 가자.
좋아.
이제 더 하는 거 아니지? 오케이, 죽어. 꺼져 이제. 어디까지 가야 되냐? 어? 뭐야? 초롱아 다시 돌아왔네? 왜? 잠깐만. 초롱이 설마 또 여기까지 데리고 와야 되나? 씨발, 아니라고 해줘. 아!
Сейчас я тебя
뭐야, 왜 얼굴 바뀌었어? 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초롱아. 초롱이 하도 욕먹으니까 그냥 얼굴을 바꿨네? 더 이상 초롱이가 아니야.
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또 밀어야 돼. 근데 초롱이 마크투.
앞장서세요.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약을 갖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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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페이스야?
조차 모를 걸세.
치료할 때는 초롱이의 얼굴이 나오는데?
나를 여기에 두고 가시오, 고든.
너 뭐야? 너 이 새끼 외계인이지? 초롱이를 돌려줘. 일단은 써먹어야지. 불 켜고? 어.
Гипермодулем и обеспечить подачу унунпериума.
어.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에너지 영 퍼센트인 걸 보니까 내가 뭘 해야 된다. 띵. Power generator. 그럼 그렇지. 오케이. 는 씨발 어디서? 아, 바로 뒤에 있네. 아니, 키가 필요해? 아, 아이템이 없어요. 근데 찾고 싶은데 존나 하드하네 게임. 그럼 여기에서 뒤져보면 뭐가 나오지, 않, 나오지 않을까? 이거 on. 이거는 on인데 이게 안 돼있네. 야, 초록아.
자네는 내가 여기 있... 아, 다치셨군요.
오케이.
이거 한번 해보죠.
어! <laughs> 내면에 있는 초롱이가 치료해줬다.
갑시다.
무서워. 내면에 있는 초롱이가 아직 살아있다.
내가
아! 아! 씨바. 아! 씨바 이거였어. 와, 씨. 어, 씨발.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아, 이 개새끼들아. 아, 아. 그래, 이게 옛날 모드지. 그래, 이게 옛날 맛이지. 씁쓸하구만. 됐어. 뭐지? 아, 이렇게 따로 탈출하려고 이렇게까지 한 거야?
Все системы готовы.
런치. 아, to be continued. <laughs> 아, 에피소드 투 없다고 이거, 아, 뭐가 좀 많이 아쉽네, 모드가. 아무튼 워프 탈출. 자, 이분들은 지금쯤 뭘 하고 있을까요? 주무시고 계시겠죠? 자, 아무튼 재밌었고요. 저 함선은 영원히 떡밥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